며칠 뒤면 레오 카락스 감독의 신작 아네트가 개봉합니다. 이 영화는 올해 칸 개막작이자 감독상 수상작이죠. 이러한 이유를 차치하고서라도 아네트는 레오 카락스의 9년 만의 신작이라는 어구 자체만으로 이미 꼭 봐줘야 되는 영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레오 카락스 감독은 물론 세계적인 감독이시지만 국내 영화광들 사이에서도 정평이 나 있는 명감독이죠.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 방문하셔서 본인의 마스터클래스에 참석해 많은 팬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감독님의 유명한 영화들이라면 퐁네프의 연인들, 나쁜 피, 그리고 소년 소녀를 만나다 정도가 떠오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어마어마한 명성을 가진 작품이라면 제 생각에는 홀리모터스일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BBC 선정 21세기 최고작 100편 중 한 편이기도 하죠. 아마도 이와 비슷한 류의 리스트들에서 웬만하면 빠지지 않는 영화일 겁니다. 저도 그동안 홀리모터스에 대한 전설 같은 이야기들만 계속 들어오다가 이번에 아네트 개봉 기념으로 CGV에서 레오 카락스 감독전이 열리면서 드디어 관람을 하게 되었습니다. 홀리모터스는 예상대로 걸작이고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먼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본 레오 카락스 감독의 작품은 이 영화 홀리모터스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리뷰 영상 속에 감독의 세계관이라든지 전작과의 연결, 비교 등은 불가할 것 같습니다. 단지 이 영화에만 국한하여 제가 흥미로웠던 지점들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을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홀리모터스는 대중성과는 완전히 반대편에 위치해 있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꽤 많은 관객분들에게 상당히 불친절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언급드린 것처럼 영화는 분명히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만 당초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전부를 파악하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감독은 영화가 시작할 때 이 영화는 관객을 위한 영화가 아니다라는 선전포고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가 시작하면 항해 중인 배로 보이는 초현실적인 장소가 등장하죠. 카메라는 그 안에서 오페라 혹은 연극의 무대로 보이는 공간과 객석을 쫙 훑더니 위층으로 장소가 바뀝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잠에서 깬 듯한 남자가 등장하죠. 아시겠지만 이 남자는 레오 카락스 감독 본인입니다. 그런 그가 열쇠 모양의 기괴한 손가락으로 벽에 있는 비밀문의 자물쇠를 돌리자 통로가 나타나죠. 그곳을 따라가니 아래층 무대와 객석이 보이는 난간 같은 장소에 도착합니다. 인상 깊은 점은 꽉 찬 객석의 관객들이 모두 죽어있는 것처럼 묘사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도입의 기묘한 시퀀스가 저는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영화라는 것은 결국 그것을 창조한 감독의 세계일 겁니다. 그러니까 레오 카락스라는 감독의 세계가 지금 출항을 한 것이죠. 말하자면 어딘가에 정박하기 전까지는 이 세계 속으로 아무도 개입할 수 없는 일종의 밀폐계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무대에서는 공연이 시작되겠죠. 이 공연은 곧 돌입할 그의 영화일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는 관객들이 모두 죽어있는 거죠. 즉 타자의 개입 없이 그리고 관객과 무관하게 나는 내 세계를 밀고 나가겠다라는 이 영화의 정체성을 드러낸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렇게 본격적인 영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홀리모터스는 레오 카락스 감독의 의식의 흐름대로 만든 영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한 명의 거대한 예술가가 자신의 삶 속에서 사유하던 많은 것들을 쫙 펼쳐낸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일반 관객들이 이해하기 힘든 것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일 수도 있겠죠. 이런 이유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영화의 주인공인 오스카는 감독의 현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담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도입 장면을 다시 상기해 보겠습니다. 레오 카락스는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바로 담배를 피기 시작하죠. 그만큼 애연가라는 뜻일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감독님이 실제로도 heavy smoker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화의 주인공인 오스카도 지속적으로 담배를 피우죠. 말하자면 제가 보기에 저 담배는 오스카가 레오 카락스 감독 본인이 이입된 인물이라는 인장처럼 보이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레오 카락스의 자의식에 대한 영화라는 관점에서 홀리모터스에 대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화에 어려있는 감독의 정체성에 대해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개봉 당시 기준으로 50년 정도의 삶을 산 레오 카락스라는 한 명의 인간으로서의 정체성, 두 번째는 국제적 명성을 가진 영화감독 레오 카락스로서의 정체성. 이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영화에 등장하는 가면, 전위적인 퍼포먼스, 발기된 성기, 침팬지, 리무진, 꽃, 돈 등을 경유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홀리모터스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Disgusting. It's so weird. It's so weird.
홀리모터스는 정말 특이한, 심지어 기괴하기까지 한 직업을 가진 남자가 주인공입니다. 굳이 추론을 해보자면 아마도 홀리모터스라는 신의 영역에 있는 회사 같은 것이 있는 것 같고, 그곳에 고용된 사람들이 하는 일은 세상에 살고 있는 여러 사람들의 잠깐의 인생을 연기하는 일처럼 보입니다. 그 일을 위해 오스카는 매번 차 안에서 분장을 하죠. 제가 보기에 그의 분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헤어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스킨헤드 상태의 오스카가 계속 가발을 바꿔 쓰는 것이 묘사되니까요. 이러한 분장 이외에도 영화에서는 머리카락을 경유한 인상 깊은 상황들이 주기적으로 반복됩니다. 불황자로 분한 오스카는 납치한 모델 KM의 외연을 자기 맘대로 바꾸더니 급기야 그녀의 머리카락을 뜯어먹죠. 또한 살인자로 변했을 때는 자신이 살해한 상대의 머리카락을 깎습니다. 우연히 만나게 된 옛 연인 진은 오스카에게 헤어스타일이 당신 것이냐고 물어보기도 하죠. 운전사이자 비서인 셀리는 퇴근길에 머리를 풀어 헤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감추기도 하고, 오스카가 침대에 누워 죽기 직전의 노인을 연기할 때 조카 역할을 맡은 레아 역시 머리를 풀어 헤칩니다. 그러니까 홀리모터스는 머리 스타일로 변화무쌍한 인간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는 인간이라는 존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것인가? 제가 보기에 홀리모터스는 인간의 삶이란 결국 연기의 연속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사실 우리는 삶 속에서 부모의 역할, 자식의 역할, 사회인의 역할 등등 일종의 역할극을 하고 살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나라는 존재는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레오 카락스는 인간의 삶 속에서 나의 부재에 대한 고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홀리모터스는 삶에 대한 비관주의가 팽배한 영화입니다. 오스카가 일이라고 표현하는 9개의 역할극은 생과 사에 대한 자장이 반복됩니다. 먼저 죽음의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첫 역할극이 노년의 할머니였죠. 그녀는 거리에서 구걸을 하는 비극적인 인생의 끝자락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살인자 역할을 맡았을 때는 예상치 못하게 목에 칼이 질리기도 하고, 조카 앞에서 임종을 맞이하는 역할을 할 때는 후회로 가득한 유언을 남기죠. 말하자면 이 영화가 바라보는 죽음 혹은 죽음의 문턱은 초라하고 예상치 못하고 후회의 연속입니다. 삶의 측면에서 봐도 이러한 비관은 이어집니다. 두 번째 역할극인 모션 캡처를 하는 행위 중에 전위적인 퍼포먼스가 나오죠. 쫄쫄이를 입은 남녀가 성행위를 묘사하는 듯한 몸사위를 보이고 그들의 몸짓은 애니메이션 속 괴물들의 교접으로 치환됩니다. 섹스라는 것이 잉태의 시발점이니 삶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가 묘사하는 삶의 출발점은 감정 없는 기계적 행위에 불과한 것이겠죠. 또한 모델을 납치한 부랑자가 동굴 같은 곳에 도착했을 때 부랑자는 바지를 벗고 발기된 성기를 드러낸 채 그녀의 무릎을 베고 눕습니다. 발기된 성기는 성행위 직전의 남성의 상태죠. 영화는 그 모습을 상당히 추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이 영화가 다루는 삶이라는 것은 추하고 무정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홀리모터스는 삶과 죽음 모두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죠. 사랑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사랑한 연인이었던 진이 등장했을 때 그들은 단 20분만을 향유하죠. 직후 진은 자살하고 오스카는 절규합니다. 그 후 도착한 그의 집에는 침팬지의 모습을 한 아내와 아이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것이 사랑이 없이 일군 가족이기에 남자 입장에서 영혼 없는 기계적 단란함을 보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발 더 밀고 나가 이 순간에 깔리는 노래에 번역된 가사를 보면 삶을 다시 살고 싶다는 비관주의가 가득하죠. 즉, 한 인간으로서 레오 카락스에게 인생이란 사랑이 실패하고 삶의 희열은 부재했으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나라는 존재는 타인에 의해서만 성립되는, 말하자면 오롯한 나라는 인간은 없는 인간 실존에 대한 깊고 넓은 허무주의가 깔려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La beauté, on dit qu'elle est dans l'œil. Dans l'œil de celui qui regarde.
Alors si personne ne regarde plus,
다음은 홀리모터스에 어려있는 레오 카락스의 영화 감독으로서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언론 등의 표층의 층위에서 보기에 레오 카락스는 명망 있는 감독이고 좋은 의미에서 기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사람들은 팬들에 의해 신격화가 되기도 하죠. 또한 그의 영화들은 미학적으로 호평 일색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표현한다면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 레오 카락스는 홀리모터스에서 이러한 외연의 측면 이면에 있는 자신의 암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먼저 하얀 리무진이 그렇습니다. 리무진은 영화의 도입에 나오는 배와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감독으로서 자신의 세계에 대한 은유겠죠. 계속 움직인다는 측면에서 절대 멈출 수 없는 것이고 또 그 안으로 아무도 개입할 수도 없다는 표현일 겁니다. 이 리무진은 겉에서 보기엔 상당히 빼어나고 멋있죠. 그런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노동의 흔적들이 즐비합니다. 또한 막상 이렇게 멋있는 리무진에서 나오는 오스카가 연기하는 인물들은 단 한 명도 호감인 사람이 없습니다. 표면 내 도사리는 추함에 대한 감독의 고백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것이 잘 드러나는 것이 부랑자 모델 에피소드일 겁니다. 촬영을 하는 사진작가는 모델에 대해 예쁘다고 말하더니 갑자기 나타난 부랑자에 대해서는 추하다고 반복해서 말하죠. 이 둘이 함께 사라진다는 점에서 추함과 아름다움이 공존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또한 이 부랑자는 공동묘지에서 꽃을 씹어먹는다거나 모델의 옷을 찢어 그녀의 몸과 얼굴을 가림으로써 대중이 생각하는 보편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가치를 폐기합니다. 말하자면 사실은 자신의 실제 모습은 황폐하고 추한 측면이 분명히 있을 텐데 세상에서 아름답게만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을 파괴적인 방식으로 드러내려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죠. 이러한 추함과 아름다움의 공존은 영화에서 반복됩니다. 예를 들면 비서가 오늘따라 파리가 아름답다고 말하는데 오스카가 모니터를 통해서 본 모습은 적외선 카메라 형태의 초록빛이 나오면서 빛의 아름다움은 사라진 상태죠. 오스카가 먹는 것은 꽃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지폐도 씹어먹죠. 제가 보기에 감독은 부에 대해서도 파괴하고 싶은 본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스카는 갑자기 거리로 뛰어나가 은행원을 죽이기도 하죠. 사실 이 은행원은 자신의 리무진이 출발할 때 맡았던 역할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이러한 묘사 역시 감독의 또 다른 고백처럼 보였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오롯한 예술영화에 천착하는 감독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딜레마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을 쫓는 대신 자신이 만들고 싶은 세계를 축소하느냐, 가난해지는 대신 자신만의 세계를 지키느냐. 레오 카락스 같은 거장에게도 이것은 꽤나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장면들은 부유함을 원하는 자아와 그것을 파괴하고 싶은 자아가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니까요. 아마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은 홀리모터스에 대한 10분의 1 수준도 안 되는 설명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의 세계에 대해 조금이라도 더 알고 싶기에 아네트를 빨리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굴뚝 같습니다. 저에게도 홀리모터스는 조금 난해한 영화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만한 미학적 성취를 이루면서 동시에 사람들이 찾아서 보게 만드는 감독이 얼마나 될까라는 존경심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홀리모터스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